자, 네, 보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지? x에 대하여 저 녀석을 조금 바꾸게 되면은 k 곱하기 이엑스 그리고 이엑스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엑스라고 하는 거를 이제 t라고 치환하게 되면은 지수는, 지수는 이게 영보다 커지는 거지, 영보다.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제 케이티, 케이티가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왼쪽으로 요거 넘어오게 되면은 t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k에다가 t 플러스 사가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좀 전에 그 육백팔십일 번하고 개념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 차 함수인데 에프티라고 하는 이 차 함수인데, 예, 그 이 차 함수가 이 가로축, 지금은 이제 t축, 네, 가로축과 이제 만나서 생기는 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지. 영보다 크거나 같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게 이게 축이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데 지금 실수 k값의 범위가 어디인지 몰라요. 그지? 팔십일 번은 쉬웠던 게 자연수, 자연수 a라는 조건이 있었는데 어, 이번에는 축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 이거야. 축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어쨌든 그래프는, 그래프는 영보다 큰 쪽만 이용하겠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가지가 있을, 아이고. 자, 세 가지가 있을 텐데 여기가 이제 t가 영이고요. 음. 자, 축. 이게 하나하나 하나에서 세 개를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완전 제곱식을 만들면 뭐야 이거? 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k의 제곱에다가 예, 뭐 별딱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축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이분의 일 더하기 k예요. 이분의 일 더하기 k라고 하는 축이 있는데 그게 만약에 음수라고 한다면 이게 처음이겠네. 자, 일 번 이분의 일 더하기 k가 네, 음수이면 그러면 함수가, 함수가 어쨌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영보다 큰, 그러니까 영은 인정 안 하고요. 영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건데 얘는 이렇게 해서 여기 원점을 관통해도 상관이 없지. 이렇게. 그럼 이거는 영에서의 높이에요. 이거 이면, 이거 이면이라기보다는 이거 일대라 그래야 되겠다. 이거 일대.
자, 이거일 때 여기 에프 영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지만 네, 성립하더라. 그럼 이거 양변에 이 곱하고 일 넘어가게 되면 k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 작다. 이고 동시에 예, 영 집어넣으면은 뭐야? 빵빵 집어넣으면 이게 사예요, 사. 그럼 뭐야? 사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잖아. 그죠? 그럼 얘는 k랑 아무 관련이 없지, 그지? 그러면은 언제는 백 퍼센트 일단 성립을 하냐면, 아, k가, k가 지금 여기 왼쪽에 이게 빼기 일보다 작아서 축이 왼쪽에 있을 때에는 어, y절편, y절편이 사니까요. 이 아래로 내려가 있는 그림은 안 되고 항상 위로 떠 있는 요 그림이 유지가 되니까, 아, 그럼 축이 여기 있으면 이 부등식을 항상 만족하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얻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K의 정답은 요게 되는 겁니다. 알겠지? 네, 일단 정리. 자, 이 번. 이 번은 뭐냐면 이제 축이 영일 때예요. 축이 영이라는 거는 뭐냐? 여기에 있는 이제 네, y축이 이 이 차 함수의 축이 될 때. 그럼 여기 t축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이거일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축이 여기여도 어차피 영보다 큰 쪽이니까 이렇게 붕 뜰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겠지? 왜? 좀 전에 했지만 영 넣으면 사잖아요. 그럼 뭐야? 축이 영일 때에도 어, 오른쪽을 봤을 때, 오른쪽을 봤을 때 항상 영보다 크다는 부등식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누가 또 정답이 되냐면 얘도 정답이 돼요. 아까 우리 처음에 찾았던 정답이 뭐야? K가 빼기 일보다 작을 때 성립한다는 거였지? 이제 두 번째는 아, K가 마이너스 일일 때에도 성립한다. 이게 이제 두 번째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들어갈게. 필기. 자, 삼 번. 네, 이번에는 축이 이제 영보다 클 때예요. 자, 축이 영보다 크다 일 때에는 어떻게 되냐? 일단은 뭐 보면, 자, t축이 이렇게 있고, 어, t축이 있고, 여기 영일 때 이거 사를 항상 지나는데, 그럼 이걸 지나면서 그래프의 모양이 일단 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잖아. 그죠? 어, 올라가거나 같아지는 것만 허용하니까 이게 이렇게 붕 뜨는 거는 괜찮죠? 붕 뜨는 거. 그리고 또 어떤 것도 되냐면 이거 관통하면서 이렇게 해서 여기 만나는 것도 괜찮네. 그지? 그러면은 이, 이 이 차 방정식을 우리가 만약에 세워보자. 어떤 거? 이 에프티라는 함수가, 에프티라는 함수가, 어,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에프티, 예, x, 이게 x축과 교점이 한 개 아니면 빵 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한 개 또는 빵 개. 그죠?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판별식을 쓰자 이거야. 판별식. 그럼 판별식을 쓰기 위해서 x축과 교점은 y에다가 영을 넣어서 구하는 거잖아. 그지? 아, 이건 x축이 아니라 이제 t축이죠. t축. 그래서 어쨌든 예, t축과 요거 한번 해보면 저 녀석이 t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k에다가, 그죠? 일 더하기 k에다가 t 플러스 사가 영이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판별식을 사용하게 되면은 일 더하기 k의 제곱 마이너스 네, 십육. 그 녀석이 이제 영보다 작거나 같다. 중근 또는 허근이니까. 그럼 이거 사의 제곱이거든요. 그지? 사의 제곱해서 합차, 합차 사용하면, 합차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거 넘겨서 뭐 빼기 사랑 사 사이에 일 더하기 k가 있다. 이런 걸로 해도 되고요. 자, 일단 여기에 사를 더하게 되면 k 플러스 오 하나 나오고 사를 빼게 되면 k 마이너스 삼. 자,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네, 작거나 같은 이런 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 처음부터 전제 조건이, 전제 조건이 k는 네, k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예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그럴 때 이거를 만족을 해야 하기 때문에 공통범위를 찾는 거지. 얘하고, 어, 얘하고 공통범위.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자, 공통을 찾게 되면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그죠? 그리고 나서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우리가 공통을 얻어낸다. 그럼 마지막이 뭐가 되는 거야? 마지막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세 개를 합쳐진 정답을 찾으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삼보다는 일단 작다가 마이너스 일이 되다가 그 아래는 또 다 되네. 그죠? 그래서 전체를 하나로 합치게 되면 아, 그냥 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다 되는구나 해서 정답은 사 번. 사 번입니다. 정리.